자, 그렇다면 우리는 혁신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죠. 지금 이렇게 대외적으로, 대내적으로 상황이 돌아가고 있는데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뭘 해야 되느냐? 위기는 결국 위태할 위자와 틀기자, 기회의 약어인데요. 기회가 있다라는 거죠. 태풍이 한번 몰아치면 자연을 정화하고, 산불이 한번 나면은 실제 숲을 솎아내어서 더 잘 자라게 한다고 합니다. 결국 이제는 지금 대비하는 기업들은 더 강해질 것입니다. 그런데 대비하지 못하는 기업들은 앞으로 영락없이 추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고 봅니다. 자, 영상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깨구리 실험 아시죠? 뜨거운 물, 찬물에서 서서히 깨구리를 달구면 깨구리가 튀어나갈까요? 가만히 있을까요? 네. 실제로 보신 적 있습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15도부터 지금 가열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뜻하니까 꼼짝을 하지 않습니다.
네, 결국 뒤집어집니다. 따뜻하니까 계속 있다가 그냥 삼겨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온도가 높을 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45도 때 개구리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나갑니다. 네, 보셨죠? 현재 우리는 사업이 현재 잘 되고 있기 때문에 15도 정도에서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45도면 깜짝 놀라서 뭐라도 할 텐데 현재 사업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변화와 도약을 위해서는 반드시 혁신을 해야 됩니다. 혁신. 네, 혁신. 뭐 혁신하면 힘들고 어렵고 뭐 짜증난다 이런 얘기를 하죠. 왜 혁신해야 되는가? 몇 가지 이유를 보겠습니다. 세계 경제가 나쁘기 때문에 혁신해야 되는가? 네, 그럴 수 있죠. 아니면 다윈의 진화론 때문에 어차피 계속해서 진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변화해야 되니까 혁신해야 되는가? 네, 그럴 수 있죠. 아니면 약육강식 때문에 변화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잡아먹히니까 혁신해야 되는가? 네. 이 마다가스카르 모리셔스라는 섬에 도도새라는 이런 새가 있었습니다. 이게 불과 1681년도에 살았던 새인데요. 날지를 못해요. 굳이 날 필요가 없으니까. 왜 그 모리셔스라는 섬이 아무런 천적이 없어요. 과일만 잔뜩 있어요. 그러니까 날개가 퇴화된 겁니다. 그러다가 1505년도에 포르투갈인들이 섬에 상륙을 해요. 그러면서 개도 데려오고 쥐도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되죠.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도도새는 결국에는 이 사람들이 데려온 동물에 의해서 다 멸종되고 맙니다. 그게 100년 만에 이 도도새가 다 멸종을 해버렸습니다. 너무 안락하고 좋으니까 편안하게 있다가 그냥 끝난 겁니다. 네, 식물 세계를 볼까요? 네, 식물 세계에서 세계 최고 화이트 와인 가격이 1억 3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게 1811년산 프랑스 보르도산 샤토 디켐입니다. 근데 이 보르도 지역은 사실 비옥한 땅이 아니에요. 굉장히 척박합니다. 척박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자갈 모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뿌리가 더 깊은 곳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어려운 환경이니까 살아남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더 깊은 와인 맛을 낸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살아남는 종은 뛰어난 종이 아니죠. 변화를 해서 계속 적응하는 종이 살아남는 겁니다.
우리 인류의 변천사를 보면 양쯔강과 황허강을 비교해 볼 수 있는데, 양쯔강은 물산이 풍부하고 기후가 좋아요. 근데 황허강은 맨날 홍수가 나고 물난리가 나는 곳입니다. 근데 실제 문명의 발생지는 어디입니까? 네, 전 세계 4대 문명이 발달한 곳이 바로 황허강입니다. 중국 고대 문명이 발달했죠. 저기는 너무 편안한 거예요. 물산이 너무 많고 도전이 없으니까 응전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오히려 고통상 외부적인 도전이 오니까 아, 이런 걸 극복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기술이 개발이 되고 토지를 개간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한테 온 위기가 나쁜 거냐? 오히려 좋은 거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참에 바뀌면 되니까. 네. 그래서 아놀드 토인비도 결국에는 도전이 없었던 민족이 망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민족들의 여러 지중해 문명들의 생성과 소멸을 보면 기원전부터 이집트가 생성했다가 몰락했고, 에게가 생성했다가 몰락하고, 시리아가 그랬고, 이슬람도 그랬고, 정통기독교, 서유럽, 이런 식으로 이 문명은 계속해서 반복된 리듬으로 지금 up down을 반복을 하고 있죠. 근데 동일한 패턴이 있습니다. 올라갈 때는 굉장히 유연하고 가변적이고 화합을 하고 뭔가 새로운 걸 발명하려고 해요. 그런데 쇠락하는 문명은 어떻습니까? 획일적이고 경직돼 있고 변화를 싫어해요. 늘상 하던 그대로 매너리즘에 빠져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 이 변화와 유연성이 상실되면 쇠퇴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역사가 이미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만물은 음이 극에 달하면 양이 태동하고, 양이 극에 달하면 음이 태동해서 음으로 전환되는 게 세상의 이치인 것 같습니다. 주역에도 나옵니다. 주역. 네, 주역 보면 궁하면 변하고, 변하면 통하고, 통하면 오래간다. 즉 우리가 궁하니까 변해야 되고, 변하면 통하고, 통하면 오래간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sigmoid curve와 같은 생각을, 사업 시작했죠, 성장했죠, 성숙합니다. 결국에는 쇠퇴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문명의 역사적인 현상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터닝 포인트를 미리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도약을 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sigmoid curve 이론인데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도약해야 됩니다. 오히려 더 성숙하기 전에 지금 혁신을 해야 된다. 그래서 올라가기 전에 다시 올라가고, 또 올라가기 전에 혁신해서 또 올라가고, 혁신해서 다시 한번 또 올라가는, 이러한 궤적을 우리는 밟아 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글로벌 기업들이 혁신하는 목적은 뭘까요? 여기 나와 있죠. Good to Great이 가장 상위입니다. 비용 절감 아닙니다. 위기상황 돌파 아니에요. Good to Great. 제가 보면 혁신활동하는 회사들은 대부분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회사들이 혁신활동을 해요. 그리고 더 좋은 성과를 만들기 위해서 한다는 거죠. 안 하던 기업들은 안 하죠. 그대로입니다. 그러면 혁신 프로그램은 얼마나 성공할까요? 여러분들 100 중에 몇 개가 성공하겠습니까? 혁신 프로그램 도입 많이 하시죠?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근데 성공률이 얼마 될까요? 30%밖에 안 됩니다. 네. 그만큼 이 혁신을, 변화를 우리 조직에 가져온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럼 혁신은 무엇인가? 잠깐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메이저리그 개막 이후 홈런쇼를 펼치고 있는 뉴욕 양키스. 무려 17개의 홈런을 터뜨리며 MLB 개막 4경기 역대 최다 홈런 기록을 세웠습니다. 특히 3월 30일 경기에선 9개의 홈런을 몰아쳐 구단 역사상 한 경기 최다 홈런이라는 대기록까지 달성했죠. 이 압도적인 홈런쇼의 비결로 양키스 타자들이 사용하는 배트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던 배트와는 뭔가 묘하게 다른 생김새. 기존 배트는 끝부분이 가장 두껍고 손잡이 쪽으로 갈수록 얇아지는데요. 양키스 선수들이 쓰는 이 배트는 끝이 가늘고 오히려 중심 쪽이 가장 두껍습니다. 마치 어뢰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은 이름 어뢰 배트. 현재 양키스 주전 타자 5명이 이 어뢰 배트를 사용 중이고 개막 3연전에서 모두 홈런을 터뜨리며 마치 마법의 배트처럼 주목받기 시작했는데요. 이 배트의 배후엔 놀랍게도 한 물리학자의 역발상이 있었습니다. 미시간대에서 전기공학을 전공하고 MIT에서 물리학 박사학위를 받은 에런 린하르트. 현재는 마이애미 말린스의 필드 코디네이터로 활동 중인데요. 2018년 양키스의 마이너리그 팀 타격 코치로 부임하며 프로 지도자로 입문한 그는 일하던 중 유레카를 외친 순간이 있었습니다.
Was when players pointed to where they were trying to hit the ball, and they noticed themselves that that was not the fattest part of the bat. They noticed themselves that their tip was the fattest part of the bat. And then everyone just looks at each other like, well, let's flip it around. It's going to look.
그렇게 공과의 접촉 지점을 가장 두껍고 무겁게 만든 새로운 배트를 설계하게 됐고 2년에 걸친 실험과 피드백 끝에 지금의 어뢰 배트가 탄생.
Why did it take so long to think of this? For all the smart people in baseball for so long.
All I can say is I was one of those smart guys for so long that grew up swinging those old weird-looking bats as well, right? That it's not until now that maybe anyone really thought about this, myself included. So you show up every day, you put the glove on you're given, you swing the bat that you're given, you put the spice on you're given, and you go about your day as best you can.
수많은 취재진 앞이 낯설다는 린하르트, 최근 성과에 대해선 이렇게 말합니다.
At the end of the day, it's about the batter, not the bats. It's about the hitters and their hitting coaches, not their hitting implements. So I'm happy to always help those guys get a little bit better. But
혁신이냐 규정이냐, 어뢰 배트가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자 메이저리그 사무국은 규정 위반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MLB 피셜 문제없음 발표 이후 다른 팀 선수들도 어뢰 배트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게 2년 정도 개발을 해서 25년 3월에 본격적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 배트인데요. 그 수십 년 동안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혁신이라는 건 사실 무엇이냐? 혁신은 대단한 게 아닙니다. 살갓을 도려내고 피부를 그런 게 아닙니다. 혁신은 사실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는 것이고 방법을 달리하는 겁니다. 방법을. 여러분들 책상을 옆으로 3cm 옮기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 줄 아십니까? 잘 안 바꿔요. 여러분들 집무실이 그대로일 겁니다. 잘 안 바뀌죠. 근데 그 3cm 옮기는 게 바로 혁신입니다. 기존에 하지 않았던 방법을 해보는 것, 그게 혁신이죠. 네, 관세 전쟁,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여러 가지 고민을 해야 됩니다. 공급망을 다변화할 것이냐, 중국 이외의 국가로 생산지를 다변화할 것이냐, 아니면 소부장 중간재 공급망을 재편할 거냐, 다중 소싱 체계로 구축을 할 거냐, 아니면 이제 고부가 가치를 개발하는 데 전념을 할 것이냐. 네. 프리미엄 제품은 아무래도 관세 영향이 적죠. 기술 차별화, 기술 자립도, 브랜드 가치를 높일 거냐, 아니면 국가별로 미국 시장, 중국 시장, FTA 적용 국가, 수출 시장, 이런 수출 시장 다변화를 기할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해야 되는 거죠. 각도를 1도만 바꿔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만 있느냐? 사업하는 분들은 다 느끼시겠지만 성장 전략을, 그럼 지금 우리의 성장 전략은 뭐지? 네, 앞으로 5년, 10년 후에 어떻게 나아가야 되지? 네, 사업 구조나 방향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우리의 DX 기반, digital transformation은 어떤지 짚어봐야 되겠죠. 세일즈 확대, 현재 마켓은 괜찮은가? 해외로 더 확대해야 되지 않는가? 그대로 있으면 되는 것인가? 세일즈 포스를 어떻게 높일 것인가? 포트폴리오, 적자 나고 있는 제품을 계속 팔아야 되는가? 아니면 고부가 제품을 어떻게 팔 것인가? 그런 고민을 해야 됩니다. 코스트 절감 마찬가지고, 자산 생산성 제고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오늘 오석성 회장님, 메타바이오메드 오석성 회장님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셨는데요. 메타바이오메드와 혁신활동을 현재 3년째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메타바이오메드가 처음에는 원가 절감으로 시작을 해서 프로세스 이노베이션, 현재는 미래 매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서 성장 전략, 매출을 어떻게 확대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런 작은 활동들이 작다면 작고 크다면 크다고 할 수 있는데 바로 혁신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 이제 구매비가 나와 있죠. 제조 원가, 여러분들 원가를 많이 줄여야 되는데 제조 원가뿐만 아니라 유통도 원가가 있죠. 구매 원가가 있죠. 구매 원가를 보세요. 구매 원가 계산하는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협상, 공급 시장을 분석할 건지, 원가 테이블을 만들 건지, 비딩, 신규 업체를 소싱할 건지, 물량 배분을 해서 가격을 낮출 건지, 비교 견적을 할 건지, 계약 조건, 발주 단위를 바꿀 건지, 공동 구매를 할 건지, 네. 기타 사양을 바꿔서 할 것인지.
네, 구매 아이템 하나만 해도 다양한 이런 레버를 가지고 뜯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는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인가? 네, 결국 뭐 하려고 하는 겁니까? 네, 단가 떨어뜨리려고 하는 거죠. 협상 우위를 점해서 단가를 떨어뜨려야 됩니다. 네. 가만히 있는다고 깎아주지 않죠. 이러한 여러 가지 전략들, 혁신 전략들을 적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이 혁신 활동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네, 계속 바퀴가 멈추면 안 되죠. 계속 해야 됩니다.